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에 저희 초대해주신 팬텀토스 여러분께도 저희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비블록은 블록체인 기반의 영화 콘텐츠 배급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일단 대한민국 프로젝트, 국내 프로젝트 중 1호로 온톨로지에서 저희가 투자를 받았고, 현재 지금까지 1년 동안 준비가 끝난 후에 이번 달 말, 다음 달 초 안에 이제 저희가 베타 서비스 론칭하게 될 텐데요. 지금까지 저희가 해왔던 모든 일들과 앞으로 나아갈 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하게 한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영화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보통 제작자, 보통 감독이나 이런 분들, screenwriter 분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갖고 이제 제작자분들한테, 투자자분들한테 피칭하게 되는 거죠. 이 투자자분들은 보통 투자 배급사일 수도 있고 film council 또는 개인 투자자가 될 텐데요. 이분들한테 자신의 아이디어 투자를 피칭을 하고 그분들이 투자를 받으면은 바로 크랭크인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촬영을 시작하게 되는 건데요. 그 촬영을 하는 도중에 이제 배급사가 들어오게 되고, 이 배급사분들이 극장과 VOD 쪽에 채널들을 확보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모든 촬영이 마무리가 되고 후속 작업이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확보된 극장과 VOD 플랫폼들을 통해서 저희 관객들이 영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최근 몇 년간 저희가 뉴스로도 많이 보셨었지만 이 수직 계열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투자사, 배급사, 그리고 이 상영관까지 이 세 개의 middleman이 하나의 대기업에 의해서 컨트롤이 되고 있는 건데요. 일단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CJ와 롯데 등이 다양하게 좀 유명하게 있고요. 해외에서도 사실 투자 배급과 극장을 같은 사업자가 가지고 될 수 없었지만 최근에 넷플릭스나 훌루에서 이제 본인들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투자를 하고 자신들의 플랫폼에서만 상영을 함으로써 다시 한번 저희는 이 수직 계열화가 돌아왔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투자 배급사는 자신들의 상업적인 효과가 높은, 모객 효과가 높은 작품들 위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들이 보유한 상영관들은 자신들이 투자한 영화들 위주로 또는 이 상업적인 영화 위주로 이제 작품을 걸 수밖에 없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피해는 이제 저희 양쪽의 엔드 유저들이 받게 되는데요. 제작사 쪽에서는 동기가 당연하게 저하가 될 수밖에 없게 되고, 이 중간에 있는 이들이 이 수익 내역이나 관객 데이터를 공유를 하지 않음으로써 거기에 대한 인사이트 또는 신뢰도를 가질 수 없게 되는 상황으로 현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관객들은 극장에 가거나 VOD 서비스에 로그인을 하더라도 항상 비슷한 영화들밖에 이제 볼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 가운데 있는 이 대기업들을 이제 나쁜 놈들이다 해서 없애겠다 해서 만들어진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 양쪽에서 겪고 있는 이 불편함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무비블록은 제작자분들한테는 투명한 수익 내역, 공평한 상영 기회, 그리고 정말 저희가 갖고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그대로 공유를 해드림으로써 거기서 인사이트를 얻게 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고, 마지막에는 그들이 여기서 확보한 팬덤들을 통해서 fundraising 기회까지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관객분들은 다양한 영화 컨텐츠 접근은 물론이고 실제로 fundraising과 이런 배급 활동에 참여를 함으로써 수익 활동을 저희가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들에 대해서 비디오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Who loves movies and wants to be part of it. It was hard before, but now things just got a lot easier. Meet MovieBloc. MovieBloc is a decentralized movie and content distribution platform. People can take upon the role of a creator, curator, translator, reviewer, viewer, etc., and get rewarded accordingly. Let's say you're a talented filmmaker. You can showcase your movies worldwide with a single upload click on MovieBloc. Then get a transparent revenue share, audience data, and equal screening opportunity. While your audiences will also be rewarded with MBL tokens for providing curation, reviews, and subtitles with many languages. See, everybody wins. As MovieBloc is becoming the biggest and the most participant-centric content platform, we will bring a whole new experience. Transparent, equal, and fun for all. MovieBloc, enrich your lives with good videos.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런 중간에 middleman들을 없애고 다양한 영화들을 유저들한테 도달시키겠다고 한 프로젝트들도 사실 많은데요. 저희가 여기서 갖고 있는 차별점은 아까 제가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 유저분들이 직접 이 배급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있던 모든 프로젝트들이 대부분 이제 중간에 middleman들을 그냥 없애기만 하고 바로 direct로 이 창작자와 소비자들을 연결시키는 데만 집중했다고 하면은, 저희는 거기서 나와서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생기는 부작용으로 이 창작자들이 직접 홍보를 해야 되고 localization 해야 되는 이제 그 부담을 안기는 게 있다고 했을 때, 저희는 그 모든 task를 이제 유저들한테 맡김으로써 그들이 실제로 이 수익 활동을 벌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저희의 장점은 저희 background company인 판도라 TV와 이제 케인플레이에서 갖고 있습니다. 저희 일단 판도라 TV에서는 총 세 가지의 메인 서비스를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첫 두 개는 판도라 TV와 프리즘 익스체인지입니다. 판도라 TV는 동영상 플랫폼으로 저희가 현재 국내에서 유튜브보다도 더 먼저 나왔던 플랫폼으로 약 15년 이상 동안의 경력을 갖고 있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이 스트리밍 테크놀로지는 저희가 몇 안 되게 전 세계에서 해외 어느 나라이든지 저희가 컨텐츠를 바로 delivery 할 수 있는 그 기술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15년 동안 저희가 플랫폼, 영상 플랫폼을 운영해온 노하우를 높게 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프리즘 익스체인지는 이제 ad network와 ad exchange인데요. 사람들이 영상을 볼 때 앞에 광고, pre-roll 광고를 보게 되죠. 거기서 이제 모든 플랫폼과 영상 컨텐츠 제작자들이 수익 활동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쪽 또한 이제 저희가 직접 운영을 함으로써 실제 수익 활동에 대한 노하우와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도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서비스 케인플레이입니다. 케인플레이는 이제 전 세계 150개 국가에서 현재 유통이 되고 있고, 전체 누적 다운로드 8.12억 건, 현재도 월 재생 횟수가 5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MAU 2천만을 갖고 있고요. 저희가 국내에서는 좀 저희 말고 다른 플레이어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저희가 갖고 있는 user population 수에서 보시면은 한국은 4위이고 이란, 러시아, 중국, 한국, 대만 이 정도 순서로 저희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이런 강점들을 갖고 저희가 갖고 있는 이 플랜과 컨셉트를 이해해 주신 많은 파트너분들이 계시는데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온톨로지와 오디시 저희 쪽 이제 시드 투자를 해주셨고 그 후에 후속 투자를 이제 FBG 캐피털에서 이제 앵커로 도와주셨습니다. 헥스한트에서는 저희와 함께 토큰뱅크 airdrop뿐만이 아니라 현재 smart contract audit 그리고 현재 smart contract 개발까지 같이 봐주고 계시고요. GBIC, 블록72, STP 프로토콜에서는 저희와 함께 국내와 이제 해외까지 마케팅과 PR 활동 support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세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컨텐츠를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배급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CDN 비용이나 AWS 비용을 최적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프로토콜을 저희 생각을 하고 있고 오랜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세타 프로토콜을 활용해서 이 유저들 간의 P2P를 활용하고 세타로 보상을 받는 것까지 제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케이스타라이브는 저희가 최근에 이제 파트너십 발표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시작을 하는 게 국내이고 거기서 컨텐츠 확보를 국내 이제 배급사들로부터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한류 컨텐츠가 결국에는 동남아에서 많은 이제 강점을 갖고 있고 그 동남아 쪽과 전 세계적으로 한류 유저들을 많이 갖고 있는 케이스타라이브와 저희의 협력이 나중에는 좀 유저 공유 차원에서 가장 큰 효과를 볼 거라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A 글로벌은 이제 미국에 있는 제작사인데요. 저희와 함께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 있는 영화제까지 연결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오늘 뭐 당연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obvious 했겠지만 콘텐토스와 우리 무비블록 이제 파트너십을 저희 발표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냥 발표를 할 때 저희 그냥 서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MOU 모색만 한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희 서비스에 적용이 될 수 있는 파트너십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하나의 ideation은 보시는 건 포스티비 이제 베타 서비스의 스크린샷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스핏 로스트라는 이 인플루언서 분께서 여기 지금 게임 하나를 이제 소개를 해주고 있는 방향인데요. 저희는 여기서 똑같이 게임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무비블록에서 지금 배포되고 있는 하나의 영상 콘텐츠, 영화를 이분께서 이제 curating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우측에 보시면 저렇게 하이퍼스넥스, 이 게임을 현재 이제 바로 플레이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저희 무비블록 컨텐츠에서 볼 수 있도록 바로 referral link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인플루언서 분도 저기서 실제로 사람들이 들어가서 클릭을 하고 컨텐츠를 관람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커미션을 받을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눌렀을 때는 하나의 저희 UI UX 샘플 이미지인데요. 상단은 사실 좀 더 이제 본인이 개인이 원하는 대로 배너 이미지와 프로필 사진을 넣을 수 있게 되고, 아래쪽에는 본인이 curating하는 영상을 이렇게 바로 홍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영상을 볼 때는 저희 MBL 토큰이나 credit card를 결제를 하거나 단편일 경우에는 광고를 보고 이제 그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됩니다. 예, 하단은 이런 식으로 상단에 내가 왜 이 영화를 추천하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이 영화를 리뷰를 했는지가 나오게 되고요. 그 외에도 이 상영관에서 그 전에 배급했던 영상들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아래에는 이제 저희 무비블록에서 갖고 있는 개인 추천 시스템으로 이 유저가 다른 영상들을 좋아할 것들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번 달 말, 다음 달 초까지 이제 저희가 베타 서비스가 나올 예정이고요. 저희가 나오는 이 베타 서비스에서는 사실 아까 지금 말씀드린 이런 credit card payment나 MBL 토큰의 이제 결제를 이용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일단 저희는 무료 베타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무료 베타를 통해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이 블록체인이나 이런 이제 결제를 하고 싶지 않더라도 일단 무비블록을 통해서 어떤 영상이 이 사람들이 볼 수 있다는 걸 좀 ideation을 좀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약 한 달에서 2달 정도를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동안에 저희는 저희가 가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나중에는 airdrop이 당연히 들어가게 될 거고요. 일단 처음에 가입하는 동시에 유한된 포인트를 받게 되십니다. 가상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희는 이걸 저희 베타 서비스에서부터 함께하는 이 배급사들이나 이런 컨텐츠 provider 분들과 이 유저분들이 과연 이 한정된 자금을 갖고 어떤 영상들을 선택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스터디를 해보면서 이 베타 서비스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나왔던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네, 지금까지 무비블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